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 로봇 중 펫봇 1단계 마지막 로봇인데요. 여기 저는 이 사슴벌레를 꾸며봤는데요. 여기 사슴벌레 턱, 입, 방어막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창으로도 쓸 수 있고 배터리 케이스가 잘 안 보일 텐데 여기 있습니다. 신기하게. CPU는 대체 어디 있을까요? 위에 있습니다. 아래를 보면 여기 DC 모터 2개, 모터 프레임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. 요거는 이름대로 펫봇, 이름대로 애완동물 로봇인데요. 이게 절 쫓아옵니다. 신기하게도.
네, 보여주시겠어요?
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버튼을 눌러야 되겠죠. <coughs> 여기 하얀 눈, 검정 눈이 또 있습니다. 이 중프레임은 또 뭘까요? 오! 움직이네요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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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이번에는 앞으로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눈을 하면 앞으로 가고, 이게 움직이기가 상당히 쉽지 않아요. 멀리 가면 움직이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도 얘는 리모컨이 없어서 더 힘들어요. 지금 여기 보이는 배터리 케이스 선이 여기로 쭉 이어지는데 전원은 잠깐 끄고 전선이 진짜 많이 이어져 있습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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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다 전선이고요. 전선이 한 뭉탱이로 있어서 더 많이 뭉쳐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잘 안 넘어지라고 여기 35mm 서포트에 캡너트가 있고, 여기 제 주먹을 써볼게요. 주먹이 여기로 날라옵니다. 퓨! 그런데 여기로 막아버려서 튕겨나갈 수 있겠죠. 아니면 펫봇이 주먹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. 공격하다 보면 이게 삐뚤어질 때가 있어요. 연결했던 거는 이렇게 바퀴 여기 이 노란 동그라미가 메인 프레임이랑 이어지고 이 메인 프레임에서 이 노란 동그라미가 여기 이 2 곱하기 6 L자 프레임에 닿고 여기 35mm 서포트를 두 개에서 70mm 서포트를 만들어서 뿔을 만든 겁니다. 그런데 보시면 여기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눈을 갖다 대면 이렇게 빨간 불빛이 나옵니다. 여기 D1에서 요 세모의 전선을 이어줄 건데요. 이걸 빼봤습니다. 이렇게는 움직이는데 요건 안 움직이죠. 전선을 빼니까. 아래쪽으로 넣어도 됩니다. 톡톡 토독. 이건 조금 더 잘 안 움직여요. 마음대로. 토독 토독 토독. 이놈이 사실 잘 말을 안 듣습니다. 펫봇이긴 한데. 여기에 바퀴 파란 모터 축에 이걸 닫는 거예요. 이건 알 건데요. 전 여기 2.6 곱하기 10V를 꽂을까 했다가 말까 했는데 그냥 안 꽂았습니다. 예전에 이지봇부터 다 안 꽂았는데요. 지금 1단계 끝날 때까지 다 안 꽂았습니다. 2단계 로보트가 뭐가 될지는 다음 시간에 공개될 겁니다. 그러면 다음에 2단계 로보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